윤심덕 역할의 최수진입니다. 음, 꽤 많은 시즌을, 이렇게 많은 시즌을 참여한 작품이 없는 것 같은데 의상도 많이 바뀌고 <laughs> 얼굴도 좀 바뀌는 것 같고 <laughs> 그런데 아무튼 제 안에 이 사의찬미를 대하는 마음가짐은 변하지 않았었던 것 같아요. 음, 굉장히 실존 인물을 연기하는 거이기 때문에 더더욱 좀 마음가짐이 좀 더 숭고하게 마음이 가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, 어, 처음 합류했을 때 관객과의 대화, 대화 때였나? 어, 결말이 어떻게 됐으면 좋겠냐, 김우진과 윤심덕이. <laughs> 그래서 제가 그 지금보다 어렸으니까 어린 마음에 윤심덕님께서 <laughs> 원하시는 대로 됐으면 좋겠습니다라고 대답을 했었거든요. 어, 그냥 이 생을 마감하고 싶으셨다면 그렇게 되었길, 아니면 이 세계에서 정말 아무도 날 찾지 않는 곳에서 오해 없이 삶을 다시 새롭게 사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다면 꼭 그게 이루어지셨기를 바란다고 <laughs> 했었어요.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지금도 역시 그랬던 것 같아요. 뭐 매회, 어, 보고 가시는 감상들이 다르, 다르시겠지만, 어, 그 인물이 바라는 대로 결말이 되었길. 그래서 여러분도 내 생의 결말이 모두 각자 바라는 대로 순탄하게, 모두가 다 계획대로 될 수는 없겠지만 순탄하게 <laughs> 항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꽉 차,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늘 여기서 나와서 커튼콜 하려고 나오면 꽉 차 있는 거 보고 막 춤추고 싶었어요. 너무 좋아서. 너무 길, 길어, 길죠? <laughs> 졸지 마세요.
아니 아니 아니.
<laughs> 제가 졸린 것 같은데.
재밌었던 것 같아요.
<laughs> 아무튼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 또 뵙기를 바라고 있을게요. 감사합니다.